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두려움과 불안에 직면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 실패에 대한 염려, 혼자라는 고독감. 이런 감정들은 우리를 짓누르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이 약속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용기를 얻고 굳세어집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담대히 일어설 수 있습니다. 두려움 대신 평안과 소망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주님 안에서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고 평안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